친구들이 많은데, 그렇게 성실도 자체가 기본적인 일반적인 직업군의 어떤 타의 추종을 불허할, 불허할 정도로 성실하고 공부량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변호사 시험. 이제 로스쿨 들어가시면은 진짜 안 좋은 게, 로스쿨 들어갔다고 끝난 게 아니라 변호사 시험을 또 통과해야 돼요. 그리고 변호사 시험의 합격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오십 퍼센트를 하면은 되게 좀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되는 시험이니까. 근데 이제 이런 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변호사 시험만큼 어려운 시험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어, 왜냐하면은 우선은 변호사 시험을 보는 사람들은 허수가 없어요. 로스쿨에 입학하는 사람 자체가 이미 벌써 좀 공부를 좀 한다, 난다, 긴다 하는 사람이 모인 거예요. 좀 더 숫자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 년에 로스쿨에 입학할 수 있는 정원이 이천 명입니다. 이천 명인데요. 어, 이 숫자는 같은 전문직인 의사랑 비교할게요. 의사는 의대 입학생이 아니라 의사 시험을 통과하는 사람이 일 년에 삼천 명이 넘습니다. 로스쿨은 입학하는 데에도 벌써 이천 명밖에 안 됩니다. 의사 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의사분들이 항상 고생하시고 정말 어렵게 어렵게 되시는 걸 알고 있는데, 결국 숫자로 따지자면은 의사는 이제 의사 국시를 보죠. 국시 합격률은 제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웬만하면 되는 겁니다. 웬만하면 되는 건데 로스쿨은 오십 퍼센트고요. 로스쿨 입학 정원이 의사 배출 인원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 그리고 의사는 사실은 제가 말씀드린 의사 합격생은 의사만 말하는 거지 한의사, 치과의사, 약사 등등 비-, 기타 유사직업 다 뺀 겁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인원이 배출이 되고 있는데 변호사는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일단은 숫자 면에서 굉장히 적은 숫자이고, 예를 들면은 로스쿨은 전국에 스물다섯 개의 로스쿨이 있습니다. 뭐 좋은 로스쿨도 있고 뭐 조금 뭐 서울에서 멀수록 약간 뭐 입학 커트라인 좀 낮아질 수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어디 로스쿨이든 가려면은 정말로 정말로 본인이 학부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해야 되고, 또 학부가 최소한 인서울은 들어가야지 로스쿨 좀 갈 수 있는 명함이라도 내, 내밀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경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변호사 시험 합격은 정말 쉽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